악학궤범은 조선의 음악을 재정비해서 어지러운 사람들의 마음을 바로잡고 나아가 국가 질서를 유지하고 조선의 정체성을 찾고자 했었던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예로서 국가의 질서를 유지하고 악으로서 조화를 이룬다는 굉장히 높은 수준의 가치 체계이지요. 조선의 예악 정치의 정신을 엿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신악학궤범은 음악이란 하늘에서 나와서 사람에게 붙은 것이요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생겨나 스스로 이루어지는 것이니 사람의 마음을 감동케 하여 혈맥이 뛰고 움직이게 하여 정신이 바르게 흐르도록 해야 할 것이다. 이로써 조선의 성종은 국가 질서를 유지하려고 했으나 우리는 함께 사는 이 시대의 사람들의 마음을 달래고 혈맥을 뛰게, 뛰게 하여 그들 대신 울고 웃고자 한다. 감사합니다.